거성이 일전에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런 중생들에 대해서 아, 신랄하게 비판하는 내용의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, 설법을 한 적이 있는데, 우리 불종님들 중에 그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오죽했으면, 오죽 그 고통을 극복하기가 힘들었으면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느냐, 곧 자살을 하느냐, 이렇게 옹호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, 거성이 단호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경계하는 이유는 우리가 생사를 반복하면서 우리 불가에서는요, 반드시 윤회와 환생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우리 인생은 윤회와 환생의 연속이다. 그러면 거성이 스스로 내 생명을 단절하는 극단적 선택, 자살에 대해서 그렇게 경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, 우리가 불자를 보든지 그 중에 특히나 묘법연화경, 법화경을 보면은요, 우리 인생사에 대해서, 중생의 삶에 대해서, 생명에 대해서 누누이 현상을 설파해 놓으셨어요, 세존께서. 그러면은 내 삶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반복이 된다. 그 반복이 되는 그 사이클 자체가 바로 리셋이 된다. 그대로 중복이 된다는 얘기예요. 내 삶 자체가 이제는 마감하는 그 시점이 마감이 아니야, 종말이 아니야. 새로운 시작의 발단인데, 그 발단을 내 스스로 내 명을 끊어버리는 극단적 선택 자살로 마무리해가지고 이제는 새로이 시작되는 내 삶의 윤회, 그 부분이 연속적으로 리셋이 된다. 리바이벌. 그렇기 때문에 거성이 그렇게 단언을 하고 강조를 하는 거예요. 내 삶은요, 극단적인 선택, 자살로 종결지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니다. 그러면은 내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 삶을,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.
대한민국의 거의 대부분의 남자들이 군대를 갔다 와요. 군대를 갔다 오면은 사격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사격의 가장 기본적인 논리가 우리는 가늠자와 가늠쇠를 배우고, 그리고 이에 명중을 좌우하는 게 이 가늠자와 가늠쇠를 얼마만큼 포착을 하고 거기에 활용을 하느냐가 관건이에요. 이에 따라서 우리는 어, 명중률이 좌우가 되고, 그리고 오발이 있을 수가 있고, 또한 이 가늠자와 가늠쇠를 아무리 잘 맞췄다고 해도 그 표적의 타이밍을 또는 그 표적의 거리를 잘못 예측이라든지 관측해가지고 실수를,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게 바로 우리 중생들의 삶이고 이 사바국토를 살아가는 우리 중생들의 한계다. 그러면은 이러한 현실을 우리는 어떻게 이겨내고 극복하고 또 바로 잡아나갈 것이냐. 이거는요, 우리 자신의 문제인데 우리는 그 표적 거리를 너무 멀리 잡고 있다. 너무 원거리로 잡고 있다. 그러면은 그 표적의 명중률은요, 표적의 거리와 대단한 상관관계가 있고 상관관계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인과관계가 있어요. 우리는요, 너무 표적을 멀리 잡고 있어요. 내 삶의 표적, 내 인생의 표적, 아니면은 내 생명의 표적 자체를 너무 원거리로 잡고 있다. 우리는요, 우리가 이 사바국토를 살아가면서 나에게 주어진 역량이라는 게 있어요. 나에게 주어진 능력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역량과 역량과 능력을 정확히 간파하고 인지하는 게 우리 인생 생명의 성공의 관건이다. 자, 표적을 멀리 잡는다는 것은 욕심이에요. 내 욕심과 집착을 우리가 조금 놓고 또는 그 부분을 멀리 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현실을 자각할 수 있고, 그 현실 자체가 정확히 나 자신이다 라고.